어서 오십시오. 모터홈의 최신 정보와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는 Auto VAB 채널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볼보 모터홈을 소개합니다. 스칸디나비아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안전성에서 타협 없는 볼보의 철학이 결합된 이 모델은 현대 RV 생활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럭셔리 모터홈 시장에 자신 있게 진입한 볼보는 특유의 엔지니어링과 지속 가능성, 편안함을 완벽히 융합해냈습니다. 2026 볼보 모터홈의 외관은 군더더기 없이 간결하며 진정한 북유럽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세련된 LED 라이트 시그니처, 공기역학적 실루엣, 그리고 스마트 센서가 통합된 외부 구조는 이동 중에도 기술적 세련미를 자랑합니다. 차체는 고강도 알루미늄과 친환경 복합 소재로 구성되어 경량화와 안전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실내는 볼보 특유의 절제된 고급스러움이 가득합니다. 천연 목재와 재활용 친환경 소재로 마감된 인테리어는 깔끔하고 안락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넓은 창문을 통해 풍부한 자연 채광이 들어와 쾌적함을 더합니다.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과 프리미엄 통풍 시트는 계절과 관계없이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전면 대시보드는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와 인공지능 기반 주행 어시스턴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스마트폰과 완벽히 연동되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대부분 기능은 음성 명령 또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 제어 가능해 누구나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기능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해 설계되었으며 키친은 고급 인덕션과 컴팩트 오븐, 스마트 냉장고로 구성되어 있어 요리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침실에는 퀸사이즈 침대와 다기능 조명, 대형 스마트 TV가 마련되어 있으며 욕실은 분리형 샤워부스와 자동 온수 조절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 호텔급 시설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2026 볼보 모터홈은 뛰어납니다. 전기 powertrain 기반으로 1회 충전 시 약 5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고속 충전 기술 덕분에 단시간 내 완충도 가능합니다. 최신 자율 주행 시스템은 고속도로, 도심, 주차 등 다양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운행을 보장합니다. 이 차량은 모터홈의 미래를 상징하며 볼보가 지닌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이 완벽하게 반영된 결과물입니다. 여러분의 여행을 한 차원 더 업그레이드할 준비가 된 2026 볼보 모터홈을 지금 만나보십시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Auto VAB에서는 더욱 놀라운 모터홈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